이렇게 바로? 이게 인이어가 안 나오는 것 같은데? 아, 나오구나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리 커피 한잔 할까요? 자, 브리즈, 가벼운 바람이 깨우는 no breeze, 너의 생각으로 시작하는 my everyday. 와, 진짜 많아. 무슨 일이야 이게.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브리드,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절로 콧노래가 흘러나오는 음, 그런 상상을 하게 단둘이서 영화를 보자 할까, 시시하진 않을까, 어떤 얘기로 널 웃게 할까, 용기가 없는 나. 자, one, two, 커피
한잔 할래요? 커피 한잔 할래요?
두 입술 꼭 깨물고 용기 낸 그 말, 커피 한 잔에 빌린 그대 향한 나의 맘. 여러분 보고 싶었어요. 그대도 같나요? 그대 나와 같나요? 그대도 조금은 내 생각했나요? 오늘은 내가 그댈 더 많이 웃게 할게요. 이대로 시간이 멈추길. 와우. 자, 갈게요. two, three, four. Freeze, 그저 흘러가는 시간들 oh freeze, 전과는 많이 다른 요즘 너와 나. oh, 저기 위에도 있네. <laughs> 처음 느꼈던 가슴 속 떨림 넌 기억할런지, 처음 만났던 그곳에 가자 추억이 가득. One, two. 한잔 할래요? 커피 한잔 할래요? 두 입술 꼭 깨물고 용기 낸 그 말, 커피 한 잔에 빌린 그대 향한 나의 맘, 보고 싶단 말 하고 싶안녕. 그대도 같나요? 그대 나와 같나요? 가끔 그날이 우릴 생각하나요? 내가 더 많이 웃게 해주겠다던 그 약속 아직 나 잊지 않았어. One, two. 커피 한잔 할래요? 두 입술 꼭 깨물고 용기 낸 그 말, 커피 한 잔에 빌린 그대 향한 나의 맘 보고 싶었. 이, 삼 층 같이 손 흔들어줘요. 그대도 같나요? 그대 나와 같나요? 그대도 조금은 내 생각했나요? 오늘은 내가 그댈 더 많이 웃게 할게요. 여러분, 커피 한 잔 할래요? <laughs> 어머, 이게 무슨 일이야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, 아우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와. 여러분, 제 소개를 먼저 할게요. 여기에 또 그 어제 누구지? 어제 되게 귀엽게 생겼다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노래하는 폴킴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니, 이거 삼백육십 도 공연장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, 안녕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니, 사실 저도 여기를 여러 번 와봤는데 이렇게 많이 계실 줄 몰랐어요. 헉, 여러분, 집에 안 가시고 뭐 하세요? <laughs> 안녕하세요. 어, 이어서 또 노래 들려드릴 거예요. 지금 이렇게 또 야외 하늘 보이는 공간에서 바람이 이렇게 살랑살랑 불고 있잖아요. 이 날씨에 어울리는 노래, 어제처럼이라는 노래. 또 많은, 여기 제가 보니까 어, 제 또래 같아서 보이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<laughs> 제이 선배님의 어제처럼인데 제가 리메이크를 했던 곡입니다. 어제처럼 불러볼 건데 같이 불러주실 거죠? 아, 근데 사람이 많은 것 치고 소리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. 같이 불러주실 거죠? 올림픽 홀 공연장에서 단독 콘서트 하는 이런 기분이에요. 자, 그러면 어제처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Just the warmth inside. Can you feel my love alive? 어제처럼 오늘도 아무 일 없는 듯이. 그리고 please don't tell me why 이렇게 돌아서지 나를 떠나가는 이유를 난 묻진 않을게요. 내게 이런 말 하기가 쉽진 않았을 거야. 생각해봤어, 얼마나 어려웠을지. 다만 슬픈 내 눈물에 돌아설 수 없어 멈출 사랑으로 안을까봐 난 너무나 두려울 뿐이죠. So baby, just the warmth inside. Can you feel my love alive? 어제처럼 오늘도 아무 일 없는 듯이. 그리고 please don't tell me why 이렇게 돌아서지만 나를 떠나가는 이유를 난 묻진 않을게요. 내겐 너무나 부족한 나를 알고 있기에 다짐해봤어. 언젠가 이별이 오면 그때 떠난 내 마음이 미안하지 않게 좋은 추억으로 간직하게 널 웃으며 보내준다고. It was love that set us free. 처음처럼 이별은 아무런 얘기 없이 하지만 love forever lives. 다시는 볼 수 없어도 나의 가슴 속엔 언제나 그대 영원하겠죠. 언젠가 내 모습도 다시 처음처럼 그립다면 그냥 돌아보면 돼. Don't you know I love you all. It was love that set us free. 처음처럼 음, 이별은 아무런 얘기 없이 하지만 love forever lives. 다시는 볼 수 없어도 나의 가슴 속엔 언제나 그대 영원하겠죠. 아, 아, 아. Side of you.
Faith in our destiny, destiny. Yes.
아우, 손 못 드는 것 같아.
<laughs> 환호 더 크게 해주셔도 돼요.
이렇게 했으면 너인 줄 알았어.
제가 이 노래를 부르면서 하늘을 이렇게 쭉 보고 봤거든요. 하늘이 오늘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 노을인지 아니면 이 아울렛에서 조명이 구름에 비친 건지 모르지만 저 조명 같은 저 구름 색깔부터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. 여러분도 기분 좋으시죠?
네.
감사합니다. 어제처럼이라는 노래 들려드렸습니다. 어, 이어서 바로 또 다음 노래 들려드릴게요. 아, 그 전에 제가 물을 한 모금만 마셔볼게요. 사실 제가 텀블러를 늘 가지고 다니는데 물을 다 마셨어요. 텀블러에 물을 또 채우려면 정수기가 있거나 이 물을 넣어야 되는데 이 물을 정, 텀블러에 넣으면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.
그렇지.
그래서 오늘은 이 물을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 물 마시는 남자 좋아하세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
나도 깜짝 놀랐어.
비가 내리다 말다 우산을 챙길까 말까 티비에 맑음이라던데 네 마음도 헷갈리나 봐. 비가 또 내리다 말다 하늘도 우울한가 봐. 비가 그치고 나면 음, 이번엔 내가 울 것만 같아. Strumming down to my memories, 지직거리는 라디오에서 또 뻔한 love song 잊고 있던 아픈 설레임 널 생각나게 해.
우리 걷던 이 길 위에 흘러나오던 멜로디 흥얼거렸었지. 넌 어디 있니? 하늘은
이렇게 맑은데
비에 젖은 내 마음을 따뜻하게도 비춰주던 너는 나에게 햇살 같아. 그런 널 왜 난 보냈을까? Goodbye. So hard to lose, but easy to repeat. 푹 숙인 얼굴 날 알아봤을까? I'm losing my breath. 잊고 싶던 아픈 기억들 날 더 힘들게 해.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나눴던 수많은 밤과 사랑 노래 꿈보다 달콤했지. 쉽게
포기한 건 아니지.
우연히 널 마주친 순간 내 마음 들킬까봐 뒤돌아서서 잡았다면 그런 널 왜 난 보냈을까? 우리 걷던 이 길 위에 흘러나오던 멜로디 넌 어디 있니? 하늘은 이렇게 맑은데 비에 젖은 내 마음을 따뜻하게도 비춰주던 너 햇살 같아. 그런 널 왜 난 보냈을까? Goodbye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기분 좋은데요? 여러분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세요?
예.
마지막 노래 부를 건데 뭐, 뭐 여러분들이 조금 이렇게 뭐 뒤에 이렇게 해주시면 또 한 곡 더 부를 수도 있는 거고, 그거는 그냥 그때그때 기분에 따라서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물을 한 모금 더 마시고. 삼다수요? <laughs> 네, 어, 길게 지체하지 않겠습니다. 너를 만나 같이 불러주세요. 너를 만나 들려드릴게요.
너를 만나 그 이후로 사소한 변화들에 행복해져. 눈이 부시게 빛나는 아침 너를 떠올리며 눈 뜨는 하루 식탁 위에 또 마주 앉아 너의 하루는 어땠는지 묻거나 나의 하루도 썩 괜찮았어 웃으며 대답해주고 싶어. 별것 아닌 일에 맘이 통할 때면 익숙해진 서로가 놀라워서 널 사랑해. 평온한 지금처럼만 영원하고 싶다고 너를 바라보다 생각했어. 너를 만나 참 행복했어. 나 이토록 사랑할 수 있었던 건 아직 어리고 모자란 내 맘 따뜻한 이해로 다 안아줘서 뜨거웠던 여름 지나 그리워질 빗소리에 하나 둘 수줍어 또 얼굴 붉히며 생각이 많아진 너의 눈이 맞출 테니 우리 함께 걸어가기로 해. 너를 만나 너도 행복하니? 행복하니 못해준 게 많아서? 못해준 게 더 많아서 미안해. 이기적이고
이기적이고
불안한 내가
불안한 내가
너에게만은 잘하고 싶었어. 오랫동안 나 기다려. 완벽한 사랑을 찾은 것 같아. 날 잡아줘서 힘이 돼줘서 소중한 배려로 날 안아줘서 너를 만나. 여러분 뭐라고 잘 안 들려요. 조금만 더 크면 좋을 것 같은데. 한 곡 더 불러요? 한 곡 더 불러요? 알겠습니다. 되게 뻔뻔하죠? 네라고요? 뻔뻔하죠라는 질문에 네라고 대답하신 거예요?
네.
하지만 여러분 사실 폴킴은 뻔뻔합니다. 왜냐하면 이게 예전에는 조금 부끄럽고 그랬는데 이제는 한 번이라도 더 이렇게 할 수 있다면 저는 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무대에 서는 게 너무너무 행복한 일이거든요. 사실 제가 곧 앨범이 나와요. 앨범이 곧 나와서 다다음 주에 나오는데 어 이제 앨범 관련된 영상들을 찍다 보니까 카메라만 앞에 두고 노래를 최근에 굉장히 자주 하고 있거든요.
조금만 불러주세요.
근데 또 최근에는 뭐 대학교 축제며 페스티벌 이런 무대가 있었잖아요. 거기서 제가 이 년 만에 관객의 환호성의 맛을 제대로 들린 거죠. 이러고 나니까 카메라 앞에서 노래하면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. 여러분 소리 한 번만 질러주시겠어요? 더 크게! 이 중독. 이건 중독이에요. <laughs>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자, 마지막 곡이니까 열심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날, 모든 순간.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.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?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.
사랑해.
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, 이제 내가 그댈 지킬 테니. 너의 품은 항상 따뜻했어. 고단했던 나의 하루에 유일한 휴식처. 오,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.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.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네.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. 햇살처럼 빛나고 있었지. 나를 보는 네 눈빛은 꿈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그 모든 순간이 눈부셨다. 불안했던 나의 고된 삶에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와 날 웃게 해준 너. 너 하나로 충분해. 말 안 해도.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네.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요. 할 수 없는 미래지만 네 품속에 있는 지금 순간순간이 영원했으면 해. 갈게. 바람이 좋은 날에 햇살 눈부신 어떤 날에 너에게로 처음 내게 왔던 그날처럼. 다 같이 해주세요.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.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지금까지 노래하는 폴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. 안녕.